하이예나에요. 오늘도 겟레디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기초는 더마토리의 프로트러블 모공 패드 요거 샘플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피부 결부터 정돈해줄게요. 아, 눈썹을 너무 다듬고 싶은데 눈썹 다듬는 걸 안 가지고 왔어요. 음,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다음은 제가 요즘에 테스트하고 있는 앰플을 발라줄게요. 이 앰플은 이번에 브랜드에서 신상품 테스트 보내주셨는데 너무 잘 맞아가지고 지금 테스트 제품만 두 통째 사용하고 있어요. 출시되는 대로 어떤 제품인지 공유하도록 할게요. 아, 근데 오늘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크림은 에스트라 삼육오 크림. 요즘 다시 환절기 돼가지고 피부가 좀 건조해서 삼육오 크림을 다시 꺼냈어요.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잤나 봐요. 아니 어제 제가 디피가 너무너무 재밌다고 해가지고 디피를 처음 봤거든요. 아, 앞에 얘기부터 해야 되는구나. 제가 지금 이걸 브이로그 찍다가 <laughs> 겟레디를 찍어가지고 겟레디가 먼저 올라갈 것 같은데 앞에 얘기를 안 했어. <laughs> 저는 지금 남자친구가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했었어요. 자가격리 끝나는 일정에 또 부산에 와야 하는 출장 일정이 있어가지고 겹치는 일정을 찾기가 힘들어서 그냥 와서 여행 느낌 겸 해서 제가 촬영한다고 부산에 따라왔어요. 그래서 어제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다음날 아침입니다. 남자친구는 지금 아침에 출근을 했고요. 제가 지금 좀 비몽사몽해 보이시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여섯 시 반? 남자친구가 일곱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에 출발을 해야 돼가지고 여섯 시에 조식 주문하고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좀 빈둥빈둥 거리다가 남자친구 나가고 한 삼십 분 정도 졸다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크림은 오늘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사용해줄게요. 아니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제 <laughs> 이 얘기 하다가 갑자기 저기까지 갔어. 디피를 요즘 디피 진짜 핫하잖아요. 어제 밤에 시작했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 보고 잤어요. <laughs> 근데 보면서 또 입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룸서비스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봤더니 아주 얼굴이 탱탱 부었네요. 디피 재밌긴 한데 잔인한 거 좀 못 보시는 분들은 힘드실 수 있어. 남자친구랑 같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옆에서 군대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laughs> 그 군대 얘기 들으면서 약간 리뷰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선크림까지 발라준 다음에 아르마니의 투고 쿠션 사용해줄게요. 이 쿠션 오랜만에 쓰니까 또 좋은 거예요. 쿠션을 워낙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공병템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건 공병템 만들었던 쿠션. 밀착감 있고 수분감 있게 깔끔하고 얇게 그렇게 발리는 쿠션입니다.
전체적으로 피부를 매끈하게 커버해줄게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얼굴형 관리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날 메이크업을 진짜 질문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느낌을 살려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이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좀 전체적으로 뽀송뽀송하게 베이스를 잡아줄게요. 좀 뽀얗고 매끈한 느낌이 들도록 파우더를 전체적으로 해줄게요. 쉐딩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르덴 쉐딩 요거 작은 거 가지고 왔어요. 윤곽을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뽀송뽀송하게 베이스를 해주면 약간 입체적인 느낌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쉐딩을 강하게 강하게 넣어줘야 돼요. 베이스를 뽀송뽀송하게 한 날에는. 안 그럼 약간 밋밋해 보이더라고요. 그다음에 애교살도. 눈썹은 컬러그램톡의 아티스트 포뮬라 슬림 브로우 펜슬 딥 브라운 요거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좀 눈썹을 도톰하게 잡아줄게요. 그나저나 지금 몇 시지? 열 시 이십팔 분. 좀 일찍 부지런히 준비했더니 아직 시간이 여유롭네요. 혹시 몰라가지고 미리 late 체크아웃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에 체크아웃하면 돼요. 아니, 이번에 영상에서 질문이 진짜 많더라고요. 최대한 질문에 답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의료법 때문에 병원 정보를 알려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사실 병원 정보는 의료법이 아니더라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왜냐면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저는 잘 맞았었는데 또 선생님이랑 잘 안 맞으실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답변을 해드려야 하나 좀 생각이 많아요. <laughs> 근데 저는 이거 병원 뭐 따로 소개를 받거나 그렇게 해서 간 건 아니었고요. 유튜브 보면서 선생님이 좀 친절하고 잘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 있잖아요. 저는 제가 디자인한 디자인과 선생님이 디자인해 주시는 거랑 같이 상의를 해서 진행을 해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다가 선생님이 좀 친절하고 좀 잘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 계시잖아요. <laughs> 그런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대부분 유튜브 보고 갔다고 하면 선생님이 설명을 더 꼼꼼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내돈내산. <laughs> 제가 알아보고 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걸 밝히지 않아요. 그래서 영상 촬영도 잘 안 한답니다. 이렇게 뭔가 알려진 직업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부작용이 있거나 제가 불만족스러웠을 때 이거를 당당하게 요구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웬만하면 조용조용하게.
눈썹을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아, 오늘 근데 안 다듬어가지고 눈썹 모양이 되게 마음에 안 드네요. 프로카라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딥블론드 요거 사용해줄게요. 눈썹 결을 살려주면서 컬러감도 같이 입혀줄게요. 댓글 보니까 레이저 리프팅, 뭐 인모드나 뉴테라, 슈링크 이런 시술들도 볼꺼짐을 유발할 수 있지 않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그런 시술들도 볼꺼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어느 정도 지방을 이렇게 녹여주는 거잖아요. 이 볼에 지방이 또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여기 윗부분이나 여기 아래 좀 두툼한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요 부분만 꼭 해주고 가운데 부분은 웬만하면 건들지 않아요. 그리고 좀 나이가 어린 우리 사바나 분들 중에 볼살이 스트레스여가지고 볼살을 막 많이 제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지금과 또 몇 년 뒤 얼굴이 다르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 얼굴을 보면 볼살이 좀 있어요. 이 사각턱 보톡스 효과도 있지만 젖살과 볼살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나이가 한두 살씩 더 먹어가다 보니까 젖살이 빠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볼살은 좀 시술을 많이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뭐 인모드라든지 이런 걸로 지방을 많이 걷어내면 나중에 이 지방이 필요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웬만하면 볼살은 정말 사수하는 편입니다. 사수해야 돼요. 네. 이렇게 눈썹 결을 살려준 다음에 이날 블러셔 질문이 진짜 제일 많았거든요. 블러셔는 네이밍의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 헤일로 요거 사용해줄게요. 밝은 핑크 컬러인데 살짝 코랄 한 방울 톡 떨어진 그런 핑크 컬러예요. 좀 넓은 영역으로 통통통통통통 발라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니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 네이밍 블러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뽐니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샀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딱 제 취향이에요. 뽀얗게 올라오는 이 컬러감. 이날 이렇게 먼저 일 차로 컬러를 잡아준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데이지크 파스텔 블러셔 핑크 클라우드 위에 한 번 더 올려줄게요. 얘는 흰기 가득 연핑크 컬러예요. 이게 흰기가 많다 보니까 좀 뽀얘지는 느낌이 확 들거든요. 방금 바른 영역보다 조금 더 넓은 영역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주는 거예요. 되게 사람이 뽀얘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쵸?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좀 뽀얘 보이는 느낌. 음, 역시 블러셔를 해야 돼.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에스쁘아의 이 필로우 피치 아이 팔레트 사용해줄게요. 여기에 첫 번째 컬러, 약간 핑크 베이지 컬러로 베이스를 넣어줄게요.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깔아줄게요.
아, 요즘에 쌍꺼풀이 모양이 바뀌었어요. 제가 원래 쌍꺼풀이 좀 동그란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납작해졌어, 모양이. 이렇게 좀 억울해졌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마스카라 하고 나고 좀 하면은 돌아오긴 하는데 자꾸 아침마다 이렇게 힝! <laughs> 안 돼, 돌아와. 정신 차려. 그 다음 여기 핑크 컬러랑 이 아래 컬러 이 두 가지 믹스해가지고 좀 더 짙은 음영을 넣어줄게요. 쌍꺼풀 안쪽으로 좀 더 음영감이 느껴지도록. 언더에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와일드 브라운 이 초코 컬러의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좀 더 넣어줄게요. 약간 헤이즐빛이 살짝 도는 진짜 가을에 잘 어울리는 음영 컬러예요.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좀 더 진하게 진하게 넣어줄게요. 이거 에스쁘아 팔레트가 진짜 제 취향이거든요. 컬러 조합이. 이 뽀얀 느낌이 너무 좋은데 어두운 음영 컬러가 좀 부족해가지고 이 와일드 브라운이 딱 이 느낌을 채워주기 좋더라고요. 근데 가을이 진짜 갑자기 확 온 느낌 아니에요? 원래 구월 좀 초중순까지는 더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추석을 기점으로 추워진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팔월 말부터 썰렁해진 느낌이에요. 봄도 좀 길지 않았어요. 원래 봄옷을 진짜 거의 못 입고 봄이 지나가는 느낌이었는데 막 겨울에서 바로 여름? 근데 올해는 봄옷도 좀 많이 입었던 것 같아. 봄이랑 가을이 갑자기 좀 길어진 느낌? 아닌가? 언더에는 속눈썹 라인에 이렇게 따라서 가을에는 언더 음영을 놓칠 수 없어요. 조만간은 약간 쿨한 느낌의 가을 메이크업도 한번 해보고 좀 더 짙은 느낌의 가을 메이크업도 한번 찍어볼게요. 어, 저는 가을이 제일 좋아요. 우리 가을 톤들이 또 메이크업을 즐겨야 하거든요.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컬링해줄게요. 아, 쌍꺼풀 모양 어떡하지? 쌍꺼풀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 브러쉬로 좀 이렇게 눌러놔야겠어요. 다들 올해 여름 휴가는 잘 다녀왔어요? 저는 남자친구가 자가격리를 하기도 했고 또 코로나가 심해지기도 했고 제가 또 집순이기도 하고 일정들이 좀 겹치면서 이게 지금 처음 여름에 놀러 온 거예요. 올 여름엔 수영을 한 번도 못한 것 같아. 겨울에도 못했으니까 그냥 올해 수영을 한 번도 못했네요. 이렇게 말하니까 저 수영 잘할 것 같죠? 근데 저 수영할 줄 몰라요. <laughs> 아니, 수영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발리를 남자친구랑 다녀온 적이 있어요. 발리를 갔었는데 제가 수영을 못하다 보니까 튜브를 몸에 이렇게 붙이고 있는 그런 튜브들을 타고 이렇게 물에서 둥둥둥 떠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 이렇게 얼굴에 쓰는 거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쓰는 게 있어요. 이렇게 헬멧처럼. 그거를 쓰면은 또 물에서 몸이 떠요. 그런 거 끼고 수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남자친구랑 발리에서 리조트 안에 있는 수영장을 갔는데 그 수영장이 일 미터 구십이었어. 남자친구가 제 튜브를 타고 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갑자기 왠지 수영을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 헬멧을 쓰기에는 좀 답답해서 그 스노클링 장비 있죠? 그 입 이렇게 이렇게 껴가지고 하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왠지 그런 갑자기 자신감이 생겼어요. <laughs> 근거 없는 자신감. 그냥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서 물에 들어갔다가 이 호수 있죠? 이 호수에 그냥 물이 이렇게 꼬르르르 들어오는 거야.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진짜 죽을 뻔해가지고 막 푹푹푹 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저 멀리서 아주 평화롭게 튜브 타고 누워있느라 배영하느라 내가 물에 빠진지 모른 거야. 근데 수영장에 또 사람이 없었어요. 오늘 내가 여기서 죽겠구나. 그래서 진짜 되게 멀게 느껴졌는데 생각보다 가까웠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진짜 막 아! 하면서 발끝을 요 호수인가 뭘론가 제 손이론가 뭐 이렇게 톡 쳤어요. 그래서 남자친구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어어어 하고 건져준 거야. 나는 엉엉 우는데 자기는 웃긴지 웃는 거지. 남자친구랑 남 탓하기 엄청 잘하거든요. 너 때문에, 너가 내 튜브를 타고 있어가지고 내가 죽을 뻔했다. 이거 너 때문이다. 그리고 어떻게 수영 못하는 여자친구가 수영을 하러 들어왔는데 배영을 하느라 이렇게 고개를 돌리고 어? 안 보고 있느냐. 어떻게 되려고 <laughs> 하면서 제가 남자친구 탓을 또 엄청 했죠. 저만 그러나요? 원래 다 남자친구 잘못이야. 다음 아이라이너는 샤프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브라운. 점막을 또렷하게 채워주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속눈썹 사이사이. 오늘 라인은 살짝 일자로 이렇게 빠지는 느낌으로 연결되면서 살짝 내려간 느낌. 쌍꺼풀 자꾸 이렇게 풀리면 나중에 찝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쌍꺼풀 찝어본 우리 사바나 분들 계시다면 저한테 후기 좀 알려주세요. 그 다음 오늘 마스카라는 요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더페이스샵의 매직 뷰러 마스카라 컬링업 블랙 사용해보겠어요. 이거 제가 사용해보고 잘 안 번지면 자막 처리로 지속력 좋다고 알려드릴게요. 이거 되게 깔끔하고 컬링력 있게 잘 발린다. 컬링이 되게 좋은데요? 첫 사용감 완전 만족. 엄청 얇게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이 아니라 볼륨감 있게 컬링력 있게 발려가지고 너무 얇게 발리면 속눈썹이 좀 너무 숱이 적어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딱 그 중간 느낌으로 깔끔하게 잘 발려요. 특히 가을처럼 이렇게 좀 깊이감 있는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좀 진하게 발리는 마스카라가 좋거든요. 얘가 딱 그렇게 발려요. 그리고 컬링력도 좋고. 그쵸? 아주 짱짱하게 올라갔죠? 제가 속눈썹 펌을 안 해가지고 뷰러한 거라 잘 내려올 수 있는데 옆에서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주 그냥 촥, 촥 고정이 잘 됐어. 최근에 사용했던 마스카라 중에 가장 만족스러워요. 언더에도 오늘 쌍꺼풀 모양은 되게 마음에 안 들지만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날이에요. 그 다음에 노베브의 언더 아이 마스터 오늘 벗 컬러 사용해줄게요. 아니 이거 진짜 제휴가 너무 잘 만들었어요. 애교살이랑 컨실러랑 같이 있는 게 너무 편해. 눈 밑은 좀 밝혀주면서 펄을 넣어주니까 이 깔끔하면서 화사한 느낌이 아주 딱 좋아요. 요즘 제 영상에서 진짜 많이 나오지 않아요? 꾸준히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컨실러로 살짝 밝혀주고 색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투쿨포스쿨의 프로타주 펜슬 샤이닝 린넨 이걸로 엄청 밝은 샴페인 컬러라 여기 앞에 엣지 있죠? 요 눈 앞머리 여기를 살짝 뿅! 뿅 넣어주면 이 화사한 느낌이 확 살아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날 애교살 하이라이터 뭐 했는지 질문 진짜 많더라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엣지를 살려줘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다음에 코끝에도 살짝 해줄게요. 코끝, 콧대. 이 프로타주 펜슬이 소리 들리시겠지만 사각사각한 느낌이어가지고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 아주 딱 좋아요. 이거 핑크 컬러로 블러셔 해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다음에는 프로타주 펜슬로 블러셔 하는 것도 영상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에 립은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봄방사수. 본방사수 말고 봄방사수예요. 이런 핑크 코랄 컬러. 봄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진짜 얇게 이 컬러를 안쪽에 발라주고 브러쉬로 얇게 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블러셔를 좀 더 해줄까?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걸 빼먹었네. 그때 이 노베브 언더 아이 마스터 이걸로 눈 위에 여기 부분 있죠? 이 중앙 부분. 여기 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발라줬었거든요. 마지막에. 살짝 화사하면서 반짝임 있으라고. 정말 은은하게만 살짝 발라줘가지고 많은 티는 안 나게끔 이렇게. 제가 그날 립을 먼저 이렇게 발랐었다가 막 마시고 이렇게 된 다음에 살짝 수정할 때는 지방시의 쉬어 벨벳 요거 이십칠 호 요런 로즈 컬러 요걸로도 위에 살짝 얹어줬었거든요. 살짝 얹어주면 조금 더 핑크기 돌고 차분해지는 이런 느낌? 영상을 보셨을 때 좀 차분하고 핑크기 도는 느낌이 돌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지방시 컬러 요게 맞고, 좀 화사한 느낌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페리페라 요 컬러가 조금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런 느낌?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제 머리랑 옷을 마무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마무리하고 왔고요. 원피스는 이거 그로브스토어에서 구매했던 원피스인데 좀 지난 시즌이어가지고 지금 판매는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에 구두는 이번에 새로 구매한 부츠인데 이건 제가 가을 하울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여기에 또 가을 하울에서 같이 보여드릴 요 초록 색깔 가방까지 같이 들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 궁금한 영상 있으실 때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이 영상과 이어지는 브이로그도 있으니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